굉장히 공부 아우라가 엄청나게 느껴지고 있는데요.
아이고,
자, 학교 다닐 때 어땠나요? 고등학교 때?
너무 너무.
수많은 사람들의 원성이 들리나요? <laughs> 자, 여러분들
아이 추워, 아이 추워, 아이 추워, 추워. 이렇게 추운 날에는 집에서 뭘 봐야 되지?
공부가 체질을 봐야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런어스톡 이런저런 공부 이야기를 들려줄 다시 돌아온 엠씨 조런입니다. 자, 지난 공부가 체질 촬영에 이어서 오늘도 진짜 알차게 찐 공부 방법 알려줄 공부 메이트들, 메이트를 한번 모셨는데 박수와 함께 모셔보도록 할게요. 우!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연세대학교 국어국문학과 일구학번에 재학 중인 이시연이라고 하고요. 현재 런어스 서포터즈 일 기로 활동 중입니다.
오! 앞서 다녀간 런어스 서포터즈 친구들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세요?
네네, 들었습니다.
아, 뒷담화를 엄청 하고 갔어요.
아, 아 그래요?
그래요? <laughs> 자, 서포터즈로 활동하고 있는데 서포터즈 이기 전에 지금 연세대학교 대학생이에요. 어, 연세대학교 대학생이라고 하면 굉장히 공부 아우라가 엄청나게 느껴지고 있는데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자, 본의 아니게 공식 질문이 되어버렸죠. 자, 그렇다면 공부 얼마나 많이 잘했는지 한번 공부 학교 다닐 때 어땠나요? 고등학교 때?
근데 제가 이제 연세대학교 다닌다고 하면 전교 일 등 너무 많아가지고 다 일 등 했겠네 하는데 일 등을 하, 계속 하진 않았고요. 보통 이, 삼 등 이렇게 하다가 진짜 운 좋으면 한 번씩 일 등? 뭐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수많은 사람들의 원성이 들리나요? <laughs> 자, 여러분들 당신을 향한 엄청난 원성이 들리고 있습니다. <laughs> 네.
아이고. 어, 상향 곡선을 그리는 게 중요해요.
어. 아, 상향고, 아, 성장하는 캐릭터에 올 수 있다.
네네네. 네네네네네.
자, 하지만 처음부터 밑바닥일 경우에는 성장의 가능성이 높지 않을 수 있으니. <laughs> 근데 제가 알기로는 지금 휴학생인 걸로 알고 있어요.
네네, 맞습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성적 질문을 피해갈 수 없어요.
아이고.
왜냐하면 앞에 있는 서포터즈 친구들은 이미 성적을 다 밝히고 왔거든요. <laughs> 자, 그렇다면 지난 내가 재학했던 학기까지의 시험 성적에 대해서 한번 자랑을 한번 해볼까요?
아, 자랑을 하고 싶은데 자랑할 만한 성적이 아니어서 앞에 <laughs> 앞에 두 친구들은 엄청 잘하거든요.
갑자기 이 위축된 분위기 뭐죠?
저희 과 내에서도 잘하기로 유명한 친구들인데 이제 저는 일 학년 때 너무 놀아가지고 그거를 복구하기 위해서 좀 열심히 열심히 해서 지금 한 삼 점 팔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오, 오, 음, 우, 우. 자, 저, 저희, 저희 관계자분 중에 이 점대가 나오고 있어요. 지금 중고등학교 다 통틀어서 뭐 어떤 분야에 좀 더 나는 강세가 있었다, 이런 얘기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어, 저는 이제 중고등학교 내내 제가 언어 과목에 강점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결국은 국어국문학과까지 오기는 했지만 실제로 좋아했던 과목은 성적이 제일 잘 나오는 과목을 공부하는 걸 좋아했어요. 문제가 잘 풀리니까 재밌어서. 그래서 고등학교 삼 학년 때 막판에 제일 좋아했던 과목은 의외로 수학을 제일 좋아했습니다.
음. 오. 제가 정말 궁금해서 검색을 한번 해봤어요. 공부를 잘하는 엠비티아이가 과연 있을까? 하고 찾아봤는데, 어?
음,
이에스에프제이가 나오더라고요.
어, 정말요?
네, 공부를 가장 잘하는 유형의 이에스에프제이들은 외향적이고 또 현실적이고 감성적이고 계획적인, 그러니까 모든 걸 다 필수 요건을 다 갖고 있어서 공부를 굉장히 잘하는 엠비티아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오. 음. 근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F 유형보다는 T 유형이 공부를 좀 더 잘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아무래도 좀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감정 기복과 슬럼프 없이 쭉 이렇게 고른 균형을 가지고 공부를 할 수 있으니까.
어, 왜 그렇죠? 아, 격하게 반응이 아니라고 다들 그러는데요.
아, 아닌가요?
아, 다들 아니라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그래요. 저는 항상 좀 T가 되고 싶은 F여가지고 약간 동경했었거든요.
음.
아, T들은 감정 기복 같은 거 없이 잘 지내겠지? 이러면서.
오.
저는 고등학교 때 진짜 거짓말 아니고 삼 년 동안 한 달에 한 번씩 울었어요. 이유 없이 갑자기 공부를 하다가 우는 순간들이 좀 찾아, 눈물이 막 나는 거예요.
어, 지금 살짝 눈가가 촉촉한데요? <laughs> 아, 과거를 떨어.
지금은 어, 건조해서 그런가? 그래서 공부가 그렇게 안 될 때는 처음에는 왜 이렇게 주기적으로 계속 슬럼프가 찾아오다 보니까 이게 공부를 하면 안 되는 사람의 특징인가 싶으면서 혼자 약간 자괴감에 빠졌다가 나중에 진짜 막 상황이 급해지고 성적을 올려야 되고 이러니까 그냥 이런 생각할 시간에 공부나 하자 이래서 한 시간 나가서 바람 쐬고 들어와가지고 그냥 정신 차리고 공부하고 네, 그런 식으로 계속 좀 그 힘든 시간들을 이겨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오. 오. 간만에 저희 공부가 체질 특집에서 진짜, 진짜 너무 좋은 조언이 나왔는데, 네, 한 번도 이런 내용이 나오지 않았어요.
아, 그래요? 어, 공부가 어려우신 분들한테 조언이 될 수 있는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항상 동기부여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내가 이걸 왜 공부하는지에 대해서 목적의식이 뚜렷하게 없으면 하다가도 지쳐서 내가 이거 왜 해야 돼?
음.
그만할래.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 공부를 왜 해야 되고 이걸 이루고 나서 내가 원하는 바가 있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목표를 설정하는 게 공부를 오래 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아, 아이, 아이 연세대 아우라. 아이, 아이 따뜻해. 아이 차가워. 그럴 땐 런어스로.
자, 그렇다면 나는 공부할 때 이런 취약점이 있었다 싶은 게 있나요?
취약점, 국어국문학과라서 가지는 취약점일 수도 있는데 저는 수능 국어 공부를 너무너무 싫어했었거든요. 그 이유가 가끔씩 지문을 읽다가 너무 재밌고 감성적인 시나 소설들이 나와요.
오.
음?
근데 수능 지문은 그걸 빨리빨리 풀어야 하잖아요. 저는 그걸 빨리 풀지 못하겠는 거예요. 여기 이게 너무 재밌어서.
아, 취해 있어서. 아, 아, 눈물 한번 흘려주고 콧물 한번 흘려줘야 되는데.
네, 그래서 이제 예전에 막 유명하게 돌았던 썰들 중에 뭐 수능의 마지막 소설이 너무 감동적이어가지고 수험생들이 다 울었다 이런 말들이 있었는데 너무 백 번 공감한 그걸 보면서 아, 나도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생각했는데 실제로 모의고사를 보면서 한번 그랬던 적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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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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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그래서 이제 근데 국어에 대해서는 수능 국어는 좀 제가 원하는 해석보다는 평가원이 원하는 해석을 따라가야 되니까 그 간격을 좁히는 것에서 좀 힘듦을 겪었던 것 같아요.
어머머머머머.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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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면 이쯤 되면 등장하는 코너가 하나 또 있어야겠죠? 하나만 말해 나는 낮에 공부한다, 밤에 공부한다.
저는 밤이요.
밤. 오.
친구들은 낮했겠죠? 네.
어, 어, 방송을 선택하겠다. <laughs> 나는 성실하게 내신만 준비했다. 나는 모든 걸 수능에다 올인했다.
내신의 비중을 훨씬 많이 뒀어요. 네.
오, 당신에게 공부는 체질이다. Yes or no?
No!
아니다. 와우, 전교 일 등도 공부가 체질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야, 우.
이게 가만히 앉아서 오랫동안 뭔가를 할 수 있는 능력이 공부할 때 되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고등학교 때까지는 당장 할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으니까 거기에 올인할 수 있는데 대학교에 오니까 새로운 뭔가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너무너무 많아서 네, 제가 자꾸 한눈 팔 때가 생기더라고요.
음, 음, 음. 음, 재밌는 게 많으니까.
그래서 아, 공부보다 잘할 수 있는 게 있을 것 같은데?
오.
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공부가 체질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아니다. 연대생이 공부가 체질이 아니라는 <laughs> 공부가 체질을 찍고 있습니다. 네. 그 앞에 나왔던 다른 제이 유형의 서포터즈 친구들은 낮에 주로 공부를 한다고 했는데 유일하게 다 밥을 밤에 공부한다고 했어요.
네, 맞아요. 어, 이게 근데 그 친구들은 낮을 그냥 좋아하는 성향인 거고 저는 그냥 밤 시간을 좋아하는 거예요.
오, 밤 시간을 좋아한다.
이게 네, J랑 P의 차이가 아니고 저는 새벽을 어떻게 쓸지 계획을 되게 철저히 세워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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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오. 유일하게 조금 내용이 좀 비슷했던 게 내신 준비를 했다라는 게 그 친구들 앞에 나왔던 서포터 친구들 좀 가장 비슷했던 것 같아요.
음, 네네.
그러니까 수능이 아니라 왜 내신을 이렇게 열심히 하셨는지. 보통은 학교 공부 잘 안 하게 되잖아요.
어, 이게 수능은 수능 하나로 딱 결정이 지어지는 거니까. 근데 저는 제 삼 년을 수능으로 다 평가받을 수 없다라고 항상 생각을 해왔어서 차라리 그 하나에 내 대학을 건다기보다는 그냥 꾸준한 내 모습을 가지고 평가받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수시 공부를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오. 음.
런어스.
자, 그런 이에스에프제이에게 맞는 런어스에서 추천하는 강좌가 있, 있다고 하는데 한번 뽑아보실게.
음, 네, 해보겠습니다.
그거예요?
네, 이렇게 가면 될까요?
아. 아, 오, 오, 한 번에 뽑는 기제예요.
행복은 생각이 아닌 경험이라는 강좌 뽑았습니다.
오. 어, 어떤 것 같아요, 이 강좌 느낌이?
오, 근데 제가 서포터즈니까 런어스 안에 있는 강의를 되게 많이 이렇게 제목은 훑어봐가지고 인트로는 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오, 역시.
근데 자세한 내용까지는 아직 못 봤어요.
오. 어, 그렇다면 이 강좌를 한번 직접 들으실, 듣고 한번 후기를 남겨주시면 우리 런어스에 가입하신 모든 분들이 또 관심을 많이 가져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음,
네. 되게 강좌 선택된 거는 마음에 드시나요?
어, 행복이라는 키워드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개인적으로 꼭 들어보고 싶은 강좌라는 생각이 들, 들어요.
어, 싶다. 음. 아, 이제 이게 촬영이 거의 끝나가는 것 같으니까 얼굴 많이 행복해지셨네요. <laughs> 자, 오늘 이 경험이 행복으로 가는 경험이길 바라면서, 자, 오늘 어떠셨는지 간단하게 소감 한 번만 얘기해 주세요.
어, 앞에 이렇게 카메라가 많이 있으니까 무슨 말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되게 횡설수설했는데 진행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이 추운 날에 너무 감사드리고요.
음, 음.
여러분.
이런 건 다 잘려요.
아, 그래요?
<laughs> 엠씨를 향한 칭찬은 다 잘려요.
저희 런어스 지금 여러 가지 계정들로 여러분한테 항상 여러 소식들 전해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만간부 만간부 서포터즈 만간부 만간부. <laughs> 자, 오늘 이에스에프제이 엠비티아이인 서포터즈와 함께 했는데요. 자, 잊을만 하면 돌아오는 런어스 공부체질 탐구. 추울 땐 어, 뭘 본다?
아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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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추울 땐 뜻.
런어스 공부가 체질과 함께 따뜻한 겨울을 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엠비티아이 메이트는 누구일지 기대 한번 해주시길 바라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필수입니다. 안녕! <laughs>